야, 아, 이문주 왔다. 아, 조됐다, 씨. 야, 은주야, 너 활 뭔데 지금? 아, 이거 해줄게. 걱정하지 마. 기다려봐. 짜는 소리 하고 있는 형이 맞춰준다잖아. 동생아, 형만 믿어. 날 너무 믿는 것 같다. 나 좀 적당히 믿어도 되는데. 어, 기다려봐. 야, 나 때문에 또 롬 시작했는데 내가 십팔 하나 맞춰줘야 될까 아이가? 맞아 아이가. 야, 희귀 십팔도 쓸만하더라. 내가 물어보니까 굳이 영웅템 아니어도 된다던데. 희귀 십팔은 별로니? 멘트 해봐. 오늘 아침 아홉 시까지 잠 안 자고 게임했다고? 그렇게 재밌냐 롬이? 아, 미치겠다. 졸라 재밌긴 해. 너가 또 이 마음을 아는구나. <laughs> 이 새끼가 집 가가야 돼서. 너 방금 형 전설 활 사줄 뻔했는데 너 지금 실수했다. 너 십이 활도 사줄 수 있어 형이. 너 십이 끼면 활이 얼만큼 빛나는 줄 아냐? 야, 형이 이거 두 개 사갖고 질러줄게. 어. 형 믿냐 안 믿냐? 형 믿어 안 믿어? 너 형 믿냐 안 믿냐? 잠깐만. 아, 아 미안. 아, 이거 하나 박을게. 아, 씨. 아, 미안. 아, 미안. 박을 게 있어가지고. 아니, 박을 거 박아야지. 백업 해야지. 아, 하나 있어. 야, 하나 있어. 걱정 두 개 다 안 박았다 형. <laughs> 형이 이거 질러가지고 삼 뛰어가지고 너 십이 할긴 가준다. 오케이? 알겠지? 자, 봐봐. 쓰리. 그냥 누르면 뜬다니까. 봐. 봤지? 와! 미쳤다. 십일 활. 야, 미안. 근데 어? 이거, 아, 이거 십일활은 박아야 돼. 이거는 어쩔 수가 없어. 이거 매물이 없기 때문에. <laughs> 아, 미안. 이거는 박아야 된다. 야, 이거는 십일짜리 어쩔 수가 없다. 자, 기다려봐. 저거는 박아야 돼. 이거는 띄울 수가 없기 때문에. <laughs> 아, 띄울 수가 없기 때문에. <laughs> 아, 미안하다. 아, 어, 아, 진짜 미안하다. 아, 기다려봐. 형이 이거 띄워줄게. 어, 야, 기다려. 형 믿지? 이걸로 십일 띄워줄게. 걱정하지 마. 빛만 나오면 되는 거 아니냐? 이거 십일 뜨면 보자. 잠깐만. <laughs> 아, 졸라 웃기네. 야. <laughs> 야, 이거 잠깐만. 이거 십이 뜨면 넣어준다. 형 정확하게 멘트 할게. 됐지? 지금 콜렉한테 아, 세 번 빨렸다고. 알았지? 너 오랜만에 들어온 나 형 보고 같이 게임하자고 왔는데 십이 띄어서 너 준다. 쓰리, 투, 원.
과연 새로 들어온 신규 유저에게 십이 활을 줄 수 있을지 도전해봅시다. 하나, 누른다. 둘, 셋. 아, 아, 까비. 아, 뭐야 너 이거를. 야, 이걸 어떡하지? 이거 활이 없는데 이제. <laughs> 잠깐만, 야, 활이 왜 이리 비싸노 이거. 야, 이거 저 천이백 다이아몬드, 야, 삼만 원이야. 저 저번, 저 저번 주에 형 니 때문에 육만 육천 원 썼잖아. 기억나 안 나? 아, 그냥 오백짜리 사주기엔 좀 뭔가 조금, 어, 좀 내가 만들어주지 않는 활이라서 별 주기가 싫어. 나는 내가 좀 만들어주는 걸 좋아하거든. 자, 보자. 예언자의 활 만들 수 있나 보겠습니다. 아야, 울지마. 형이 해줄게. 걱정하지 마. 어, 하나 만들 수 있네. 야, 일단 싸게 먹었다. 기다려봐. 예언자의 활 갖다가 형이 십이 만들어줄게. 야, 솔직히 십일 뜨면 어쩔 수 없잖아. 영웅무기야 임마 이거. 형 니 때문에 십만 원 썼어. 형 십만 원 벌려면 임마 코카인 틀어놓고 코카인 춤춰야 되고 궁뎅이 졸라 흔들어야 되는데. 맞아 아니냐? 형도 돈, 소중한 돈이야. <laughs> 자, 팔. 형이 만들어줄게. 구. 여기까지 그냥 떠. 맞지? 여기 중요하다. 야, 축제도 한 장에 임마. 니 때문에 지금 형이 일곱 장 썼잖아. 십칠만 원치 넌 투자하는 거야. 너 접으면 너 죽여버린다. 아, 뭐, 너. 어, 접으면 안 된다. 갓겜놈 forever 영원히 해. 알겠어? 돈 그만 써라. 아니, 도전은 다 너 때문에 한 거잖아. 너 형 컬렉 때문에 하는 게 아니야. 도전은 너 때문에 하는 거다. 형이 해줄게. 기다려봐. 이거 십이 만들어줄게. 너 십이 원하잖아. 너 십짜리 별로 안 원하잖아. 맞지? 삼, 이, 형 만들어줄게. 걱정하지 마. 일. 가자. 빡! 떴다! 야, 두 번! 와! <laughs> 아, 야, 어쩌로. 어쩌로. 아, 진짜 주고 싶었는데. <laughs> 야, 형이 진짜 십이 뛰어가지고 니 주고 싶었는데. 하필 컬렉션 템이 또 떠버렸네. 이거를 형이 어쩔 수 없잖아. <laughs> 야, 이거 하면 마방 삼의 원명이의 경직저항 영 점 팔 퍼센트인데. 야, <laughs> 진짜. 야, 덕분에 컬렉션 개빡센 거 십일짜리를 채워버렸다. 너 존나 형하고 존나 잘 맞다. 너 마음에 든다. 기다려봐, 형이 또 큰 맘 먹어볼게. 야, 이건 너무 비싸잖아. 아, 근데 전설활은 좀 오반 것 같아. 너 주제에. 아니, 너 주제가 아니고 너가 끼기에는 좀 무리가 있지 않나 싶다. 야, 십 뜨면 어쩔 수 없어. 십일 떠도 어쩔 수 없어. 어, 형이 십이 뜨면 네 거야 이거는. 오케이? 너 형 믿어 못 믿어? 야, 믿어 못 믿어? 멘트 해봐 이문주. 하여튼 형이 만들어줄게. 삼, 이, 일. 이거는 니 무기야. 봐봐. 뜬다. 아씨. 야, 너 믿음이 부족했어, 임마. 아, 또 이거 가야 돼. 아. 야, 돈을 얼마나 쓰는 거고, 전마 때문에. 막 미치겠네, 다이아를. 너가 보답하는 방법은 단 하나야. 그냥 질게임해. 나는 그거 하나만으로 만족하는 사람이야. 쓰리, 투. 뭐 컬렉션 하거나 그런 거 아니다. 와! 우리 결국은 우리 신규 유저 임원주에게 베르그의 왕, 베르그의 신, 베르그의 지존, 베르그의 넘버원, 베르그의 나눔왕, 베르그의 홍백정이 십일 대장군의 활을 신규 유저에게 주려고 했는데, 잠깐만요. 잠깐만. 야, 주려고 했는데, 아, <laughs> 십이. 야, 이거 뭐 주려고 했는데, 야, 미안하다. 야, 이거를 <laughs> 잠깐만. 십이를 떴어야 되는구나. <laughs> 잠깐만, 잠깐만, 잠깐만. 야, 미안해. 야, 일부러 한 거 아니야. 잠깐만, 다시 뛰어. 형 십이 뛰어. 아니, 나는 보라색 띄워주고 싶어서 그런다고. 내 마음은 진짜 그래서 그래. 기다려봐, 형 다시 해줄게. 야, 형 믿어 못 믿어? 왔다. 진짜 하나 줄 겁니다. 쓰리, 투, 원. 가자. 아, 아, 이거 어떡하노? 날라부는데. 야, 형 다시 띄워줄게. 기다려봐. 너 하나에 오백 다이아짜리야, 임마. 나 십이 연자 활인데 니 다이아 몇 개 있는데? 백삼십일 다이아. 어, 보낼게. 야, 잘 써라. 아, 진짜 형이 큰 맘 썼다. 너 때문에 칠천 다이아 썼다. 너 그거 알고 있어라. 형 지금 기에스 형한테 만 다이아도 갚아야 되는데 형 지금 빚이 천지야. 어, 재밌게 쓰고. 야, 너 진짜 땡 잡았다. 저 활 아무나 못 써, 임마. 너 보면 알지, 시세. 십짜리 활집 시세 얼마? 시세가 없어. 모르는 게 갑이란 거야. 무슨 말인지 알겠지? 아, 그냥 전설템 질러 줄 걸 그랬네. 이 정도 칠천 다이아 쓸 거였으면.
홍백이 홍백이 홍홍 홍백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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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홍홍 홍백이.